안녕하세요. SNS로 보는 세계 국방 박준영 중사입니다. 지난 2007년에 프로게이머 임요환 선수를 필두로 한 우리나라 공군의 e스포츠 팀 기억하시나요? 영국 공군도 e스포츠 동아리를 창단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국 공군 e스포츠 동아리는 지난해에 창단됐으며 이후 영국 공군에서 축구 다음으로 큰 취미 동아리로 성장했습니다. 이들은 게임 페스티벌을 열며 군에서의 e스포츠도 미래군의 일부임을 대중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영국 공군의 e스포츠는 현재까지도 회원이 꾸준히 증가하며 성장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블루를 해소하고자 하는 장병들의 많은 관심을 받으며 작은 모임에서 시작된 모임이 천명 이상의 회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든 게임 플랫폼에서 영국 육군과 해군 e스포츠팀뿐만 아니라 민간팀 간의 경쟁을 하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인기 있는 리그오브레전드와 오버워치, 카운터스트라이크 등을 포함해 VR 증강현실과 클래식 게임 등을 다양하게 즐기고 있습니다. <목소리> 영국 공군은 e스포츠 게임이 군에 작용하는 장점으로 팀원들 간에 서로 협력하며 팀워크를 증진하고 요즘 코로나19로 활동이 제한되는 상황에 e스포츠가 사회적 활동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 영국 공군요원의 말에 따르면 F-35B 항공기 조종 헬멧을 통해 수많은 정보들을 컨트롤하는 전투기 조종사들 중 플레이스테이션 등 다양한 게임을 접한 요즘 세대들이 빠르게 적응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영국 공군의 e스포츠가 장병들의 취미활동은 물론 전투병력 육성에도 좋은 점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지난 과거에 우리 공군의 e스포츠팀은 팬들에게 새로운 볼거리를 제공했지만 운영 등의 애로사항이 있어 아쉽지만 2014년에 공식 해체됐습니다. 지금까지 SNS로 보는 세계국방이었습니다.